브레드보드 베이직 빛 합성기입니다. 페이지는 32페이지고요. 빛은 색을 합할수록 원래 색보다 밝아지는 현상을 보이는데 이를 가산혼합이라고 합니다. 자, 준비물을 살펴보면 미니 브레드보드 하나, 점퍼선 6개, 그리고 누름 스위치 3개, LED 캡 하나, 200옴 저항 2개, 390옴 하나, 4핀 RGB LED, 전지홀더 하나, 전지입니다. 우선 점퍼선과 저항을 연결하도록 할 텐데요. 저항 같은 경우는 점퍼선과 마찬가지로 다리를 디귿자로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저항의 색상을 통해서 구분을 하고 저항은 방향은 점퍼선과 마찬가지로 관계없이 꽂으시면 됩니다. 점퍼선 6개를 우선 위에 영역, 아래 영역 구분해서 3개씩 꽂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기준으로 먼저 꽂겠습니다. 오른쪽 모서리 기준으로 하나, 둘, 계단 형식으로 내려가는 것처럼 3개를 연속해서 꽂으시고요. 연결되도록. 점퍼선이 잘 안 꽂혀진다, 너무 억지로 꽂지 마시고 다시 뺐다 수직으로 다시 한번 껴보세요. 그럼 꽂아집니다. 네, 하나, 그리고 둘, 셋. 이렇게 꽂게 되면 점퍼선 같은 경우는 위에 영역과 아래 영역이 서로 대칭으로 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빨간색 LED 부분에는 상대적으로 작은 전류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가장 큰 저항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395입니다. 395옴을 왼쪽 위에 영역 맨 왼쪽 부분에 저항이 하나 연결되고 아래 영역에서는 네 번째 구멍에 연결이 됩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왼쪽 위에, 그리고 나머지 200옴은 35페이지를 참고하셔서 위에 영역에서는 두 칸을 띄고 아래 영역에서는 바로 다섯 번째 칸에 저항을 꽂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00옴 하나를 위에 영역에서는 두 칸을 띄고 아래 영역에서는 세 칸을 띄어서 연결을 합니다. 수직으로 꽂아야 잘 꽂아지니까 이거는 여러 번 연습을 뺐다 꼈다 하시면서 정확하게 꽂으셔야지 연결이 잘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저항이 3개, 점퍼선이 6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누르는 스위치 3개를 연결하실 텐데 페이지는 36페이지고 누르는 스위치는 방향 관계없이 이 점퍼선과 다 연결되고 저항과 하나씩 연결되는 그러한 위치에 연결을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스위치부터 연결을 해볼게요. 수직으로 하나, 그리고 200옴 하나와 점퍼선 하나가 연결되도록, 그리고 나머지 200옴도 점퍼선 하나와 연결되도록 하시고, 건전지 홀더는 네모나게 각진 부분이 본인에게 가까운 쪽 아래쪽으로 가도록 해서 이 핀 위 마이너스 부분을 손으로 누르신 다음에 왼쪽 브레드보드에 이번에 왼쪽 맨 왼쪽 핀 쪽에 연결하시고요. 자, 핀 4개짜리 LED는 가장 긴 다리가 공통극성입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는 LED는 공통극성이 마이너스 극성이고요. 만약 플러스 극성일 경우에는 건전지 극성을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왼쪽 위 모서리 부분부터 구멍을 첫 번째 1로 한다면 1, 2, 3번 그리고 4번 띄고 5번 구멍 위치에 꽂으시면 됩니다. 1, 2, 3번을 꽂고 그 다음은 다섯 번째, 동시에 핀 4개를 꽂기 때문에 수직으로 꽂아도 잘 꽂히지 않을 때가 있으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뺐다 꼈다 하시면서 꽂아주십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신 상태에서 얘를 살짝 구부렸다 꺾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까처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LED의 불빛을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LED 캡을 씌웁니다. 자, 이제 다 됐고요. 건전지는 더하기 보도록 해서 각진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끼워주시고 버튼 눌러볼게요. 빨간색, 녹색, 파랑색. 자, 빨간색과 녹색을 동시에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색을 확인해 볼까요? 주변을 어둡게 하고 빨간색, G, 녹색, 파랑색, 빨간색과 녹색이 합쳐지면 빨간색과 녹색, 노란색, 좀 노란색 빛깔이 나죠. 그리고 녹색과 초록색, 녹색과 파란색, 시안이라고 하죠. 빨간색과 파란색, 자주색 세 개를 동시에 누르면 하얀색과 비슷한 빛깔이 납니다.